십일월에 실린 귀여운 어린 왕자 그림을 보고 큐알 영상을 플레이하셨나요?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그림을 그리고 계신 강석태 작가님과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의 작품은 보자마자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지는 그런 작품이었는데요. 안녕 별소년 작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어, 이 작업은 제 마음속에 있는 어린 왕자인 어, 별소년의 얼굴을 그렸던 어, 연작 중에 하나인데요. 사람들마다 하나씩 어린 왕자가 살고 있잖아요. 어, 제 마음속에 살고 있는 어린 왕자를 저는 별소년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그 전에 한지의 이 어린 왕자 얼굴들을, 어, 별소년 얼굴을 많이 그렸었는데 이 작업은 캔버스의 아크릴 매체로 어, 처음 작업했던 어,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음속에 어린 왕자가 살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떤 의미일까요?
어, 그건 아마 사람들마다 하나씩 지키고 싶은 그런 순수함 같은 것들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생텍쥐페리가 그린 삽화에서는 어린 왕자가 노란색 머플러를 두르고 있는데요. 작가님께서는 파란색 머플러를 둘러주셨다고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이 파랑은 저에게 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고마움 색깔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십여 년 전 제가 뭐 여러 가지 어, 마음의 치유를 어, 하기 위해 어, 하늘과 구름을 많이 그리고 했을 때 파란색을 많이 쓰면서 저 스스로도 마음의 치유를 많이 위로를 느꼈던 색깔이라 이 생텍쥐페리 작품에도 나오듯이 이 머플러 갖고 있는 의미 같은 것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그 중요한 머플러의 컬러를 제가 갖고 있는 고마움의 의미를 가진 파랑을 선택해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네, 강석태 작가님의 그림을 보고 있으면 그동안 잊고 지냈던 순수함을 다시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 우리 마음속 어딘가에 잠들어 있는 어린 왕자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이 순수함이, 따뜻한 감성이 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강석태 작가님 감사합니다. ABL생명 이천이십삼 년 캘린더에는 매달마다 강석태 작가님과 함께하는 큐알 영상이 담겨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